회화로 알아보는 일본 문화 팔 과 기후변화와 자원 활용. 시우가 에너지 절약에 대해 학습한 후 일기를 썼습니다.
にがつみっか。今日は日本の省エネについて勉強した。いち、冬は暖房の温度を下げること。に、使わない家電のコードは抜くこと。さん、人がいない部屋の電気は消すこと。省エネのためにできることはたくさんある。僕はこのみっつを守りたいと思う。
단어와 표현을 알아봅시다.
にがつみっか。
にがつみっか。
今日。
今日。
省エネ。
省エネ。
について。
について。
勉強した。
勉強した。
冬。
冬。
暖房の温度。
暖房の温度。
下げること。
下げること。
下げる, 낮추다 라고 하는 의미의 동사입니다. こと는 어떠한 것, 어떠한 일이라는 의미인데요. 동사의 뒤에 こと를 붙이면 앞에 동사를 명사화 해주기도 하고 경고문 등에서 행동 지침이나 금지 사항을 나타낼 때 쓰입니다. 즉, 동사를 명사화한다고 하면 낮추는 것, 행동 지침이 되면 낮출 것으로 해석하면 되겠죠?
使わない家電のコード。
使わない家電のコード。
抜くこと。
抜くこと。
抜く, 빼다, 뽑다 라는 의미입니다.
人がいない部屋。
人がいない部屋。
電気。
電気。
消すこと。
消すこと。
のために。
のために。
できること。
できること。
たくさんある。
たくさんある。
僕。
僕。
守りたいと思う。
守りたいと思う。
마모루, 지키다 라고 하는 의미의 동사입니다. 마모루는 일류동사, 일그룹 동사, 오단 독사라고도 하고요. 정중형, 즉 마스형의 어간에 타이를 붙여서 희망 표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마모루, 마모리마스라고 하는 정중형의 어간, 마모리에 たい를 붙여 守りたい, 지키고 싶다. と 무엇 무엇이라고 라는 조사입니다. 思う 생각하다, 생각한다. 대화를 다시 한번 들어봅시다.
にがつみっか。今日は日本の省エネについて勉強した。いち、冬は暖房の温度を下げること。に、使わない家電のコードは抜くこと。さん、人がいない部屋の電気は消すこと。省エネのためにできることはたくさんある。僕はこのみっつを守りたいと思う。
글을 읽고 에너지 절약 방법에 대해 친구와 이야기를 나눠봅시다. 축약 표현. 축약 표현은 일반적으로 가타카나로 표현되는 외래어에서 주로 나타나며 발음이 짧고 표현이 간결하여 일상 대화에서 자주 사용됩니다. 省エネ는 에너지, 절약, 쇼를 의미하는 어휘의 축약 표현입니다. 스마트폰, スマホ, 스마트폰, スマホ, 편의점, コンビニ, 애니메이션, アニメ 라는 식으로 줄여서 표현합니다. と思う 표현. 일본인은 자신의 의견을 나타낼 때 직접적이거나 단정적인 표현보다는 우회적인 표현을 사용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と思う, 뭐뭐라고 생각한다 라는 표현을 말끝에 자주 붙입니다. 이는 자신의 의견을 강요하지 않음으로써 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하고자 하는 일본인의 언어 문화라 볼 수 있는데요. それは良くない, 그것은 좋지 않아 라고 직접적으로 단정하여 표현하는 것보다는 それは良くないと思う, 그것은 좋지 않다고 생각해 라고 자신의 생각으로 부드럽게 끝맺는 것을 선호합니다. 키워드를 정리하며 용어의 의미에 해당하는 설명을 찾아 선으로 연결해 봅시다.
디지털 기기를 활용하여 내용을 검색하고 친구와 이야기를 나눠봅시다.
ペットボトルやお菓子の袋についているリサイクルマークを知っていますか？プラスチックやアルミなどマークによってゴミの捨て方が違います。捨てる前にチェックしましょう。
해석해 봅시다. ペットボトルや 페트병 이나 お菓子 과자 の의 袋 봉투 봉지를 말합니다. 袋に 봉투에 ついている 붙어 있는 リサイクルマークを를 知っていますか? 알고 있습니까? プラスチックや 플라스틱이나 アルミ 알루미늄을 アルミ라고 합니다. など 등 マーク 마크 によって 무엇 무엇에 따라 ゴミ 쓰레기지요. ゴミの捨て方 쓰레기의 버리는 방법, 쓰레기 버리는 방법 가 이 違います 다릅니다. 捨てる 버리다 前 전 に 에 チェックしましょう 합시다. 전에 나왔었는데요. 동사의 정중한 표현을 만들어주는 ます의 권유형 표현이었죠. します 합니다. しましょう 합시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